정식으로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널 위한 SIGNAL. 경영대학 학우 여러분의
가치 있는 소리, 소통하는 우리.
Make it, do it,
SIGNAL.
안녕하십니까. 2023학년도 제16대 SIGNAL 경영대학 학생회장 이민형,
부학생회장 박상은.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학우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선거 기간 동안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학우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추억의 시작, 청춘의 마무리를 함께하는 학생회를 만들겠습니다.
SIGNAL on. 학우 여러분의 신호에 반응하는 학생회를 만들겠습니다.
지금까지 2023학년도 제16대 SIGNAL 경영대학 학생회장 이민형,
부학생회장 박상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